온다. 개꿀맛 완성해버리고. 아이루, 안 되지. 아, 아이루, 개꿀맛. 안 되지. 너무 날먹이시다. 한번 페이크 줬다가 그럼 난 저기 가서 안 되지. 개꿀맛 사커킥 탁 쳐주고 안 되니까 부수겠지. 그럼 난 반대로 뒤쪽으로 싹 가가지고 싹 가면은 저기서 살렸으니까 못 쫓아오겠지. 또 손절하겠지. 야, 내가 팩맨은 못 잡겠구나. 야, 내가 인생을 걸고 쫓아가도 팩맨은 못 잡겠구나 해가지고 또 손절 때리겠지. 야, 약았어. 얘가 약아가지고 불토 지키는 거 봐. 참. 하이루, 빙글빙글 올라가주고, 그럼 또 따라오겠지. 그럼 여기서 한 바퀴 또 빙글빙글 돌아주면서 개꿀맛이겠죠. 하면서 바깥으로 싹 빠져주고, 한자 내려야 돼요. 오른쪽으로 빠져주고 열파참 피해주면서 다시 한번 이쪽으로 가고. 쫓아오네. 졸라 쫓아오네. 아, 졸라 못생겼네. 판자를 내려야 돼요. 싸대기를 탁 쳐주고 갑니다. 자, 앞에 창틀 넘어주면서 손절 때리나요? 에헤이, 에헤이, 머리에 삼각 팬티 입은 살인마. 야, 내가 하루 종일 쫓아가도 팽민이는 못 잡겠다 해가지고 손절 때리는 거 봐. 에헤이. 생존자 구출 갑시다. 아, 겨드랑이 개꿀맛. 졸라 맛있고요. 겨드랑이 만져주고. 들었다. 들었다. 자, 오케이, 탈출했다. 수고요. 해치 모르나 보다. 여기서 사보타지를 탁 하고선 나가버리기. <laughs> 개꿀맛. 어? 어? 1랭크 됐다. 님들 1랭크 됐어요. 야, 개꿀맛. 야, 개꿀맛이다. 야, 보이십니까? 야, 개꿀맛이다.